자, 아, 야구 게임은 잘 못해가지고, 예. 이게 제가 본업이 이거, 이거다 보니까, 예, 요걸로 갈게요. 아, 요거는 쬐끔 합니다. 쬐끔. 예. 쬐끔 합니다. 쬐끔. 또 개사기라고 하면 또 어쩔 수 없는데, 이오리 쿄 루가를 골랐기 때문에 또 개사기 소리가 어, 나올 것 같긴 하네요. 음. 뭐 나도, 나, 이렇게 고르면 나도 하겠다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긴 한데. 와, 필살기! <gasps> 와, 필살기 데미지 뭐야? 지렸다. 오씨. 피지컬 챔프가 뭐야? 피지컬 챔프가 뭐야? 아, 챔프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일단 킹오브를 어, 모르시는 것 같은데, 어. 그러니까 그 캐릭터를 그걸 알려주세요, 그럼. <laughs> 이렇게 그러면 나도 하겠다. 예, 바로 나왔고요. <laughs> 아, 진짜. 어, 바로 나왔네요. 예. 아니, 그렇게 바로 튀어나오면 어떡해. 좀 하, 좀 하다, 하다가 멘트를 쳐야죠. <laughs> 아니, 바로 나오면 어떡해, 그렇게. 어? 좀, 이제 안 판했는데, 이제. 그러니까, 피지컬 챔프가 어떤 건지 알려주세요. 어. 좀 게임을 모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알려달라고. 나랑 일 대일 맞아 내가 장관을 이겨주, 이겨줄게. 그러니까 어려운 게 뭐냐고. 그러니까 뭐 게임 알지도 못하면서 뭐 자꾸 훈수만 두고 있어. 그러니까 그 피지컬 캐릭터가 뭔지 알려달라니까요?
뭐 어디서 할 건데요? 어디서 할 건데? <clears throat> 어디서 어떻게 할 건데? 뭘 아무데나야 임마. 파이, 파이트케이든지 어딘지 얘기를 해야지 뭐 씨. 게임 할 줄도 모르면서 뭐 하자고 이지랄만 하고 있네 씨. 어, 게임 모르는 아재들 많아요 이거. 어. <laughs> 또 또 스킬도 날먹이네. 어. 와, 씨, 지뢰진. 아, 무서워. 근데 어쩔 수 없어. 아니, 지가 긁혔구만. 반말에 막말한다고. 지가 긁혀서 그러고 있구만. <laughs> 반말에 막말 나오게 하잖아, 너가. <laughs> 자, 저, 제 팬, 제 팬이 생겼습니다. 우리 오아이오아이님, 예, 까불지 마시고요. 자, 아니, 뭐, 그래도 게임을 알고 뭘 해달라고 요청을 해야지. 와이투케이는 어디야? 와이투케이 뭐 오락실이 있나요? 그리고 방송인 타령 좀 하지마. 무슨 방송인은 사람 아니야? 방송인도 일반 사람인데 무슨 방송인 이지랄하고 자빠졌네. 아우. 그렇게 욕 처먹기 싫어가지고 세상, 세상 어떻게 사냐 진짜. 내 쌍에서도 이렇게 욕 처먹는데 씨발 사회에서는 얼마나 욕 처먹겠어.
<clears throat> 딱 보니까 옛날 정인겜방 삼 선 정도 돼 보이네. <laughs> 어우, 나 그 정도 쳐주면은 너무 고맙죠. 와, 삼 선, 삼 선까지 쳐주면 너무 고맙지. 일, 이건 일반 양민인데 저는. 예. 와, 삼 선까지 쳐주면은 뭐 고맙죠, 저야. 아니, 그러니까 저, 저 형님은 뭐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고. 예. 자, 할 말 없으니까 극밖에 안 치죠. 예. 뭐 혼자 씹으려. 어. 차단 안 할 테니까 알아서 꺼지든지. 어. 너 정도는 내가 한 손으로 이긴다. 어, 그래. 아니, 뭐가 배알 꼴려가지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. 아, 예, 뭐 윤구 형님 너무, 예, 승 안 내셔도 돼요. 어. 그렇게 해서 욕한다 시청자한테. 어, 그래 혼자 씹으려 그냥. 어. 무한도 실패하고 뭐 하는 거냐. 어, 원래 못 써. 어. 아유, 계속해. 차단 안 할 테니까. 어. <clears throat> 혼자 배설 열심히 해. 어.
아, 근데 백삼십사 명 중에 두 명이 이러는 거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예. 원래 같아 한 열댓 명이 그래야 되는데, 어, 그나마 좀, 어, 얌전한 편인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, 에이, 근데 윤구형, 근데 고정 게임방에 어, 이런 사람 수두룩 빽빽해요. 어, 저는 이해합니다. 저는. 어. 오! 와, 팔십 년 맞, 맞았어. 오, 좋았다. 아니, 근데 내가 이렇게 골라가지고 사기라고 하면은 다른 캐릭으로 했을 때도 어, 어차피 게임을 모르기 때문에 사기라고 할 거 아니여. 안 그래? 어차피 게임 모르니까 뭘로 해든 자, 뭘로 하든 잘하면은 사기라고 할 거 아니야. <clears throat> 못하니까 방송을 보잖아. <laughs> 저 못하고 있지 않아요. 뭐야. 아무리 그래도 우리 같은 찐팬한테 이러면 안 되지? 저 사람 누구예요? 저건 저, 저 사람 오늘 처음 보는데? 뭐 혼자, 혼자 연극하고 있네? 어. 저 사람 뭐야? 저 사람은 처음 보는데? 처음 보는데 찐팬? 누구시죠? 어. 어, 예. 어, 죽었네. 구영이 진. 와, 친구가 옆에 보고 있다가 해주는 거구나. 와, 짱인데 아주. 근데 뭐 사과는 뭐 사과야. 저, 저 사람한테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아, 다른 사람. 아. 엥? 뭐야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쓰잘데기 없는 소리 그만하고 그냥 게임 봅시다. 어. 게임만 평가해. 왜 자꾸 나를 평가하는 거야, 자꾸. 그냥 못한다면 쳐, 그냥. 자, 병신 같은 사람 그냥 쳐낼게요, 그냥. 어. 어우, 너 나가, 그냥. 자, 마탱이 간 사람들 다 보냈습니다. 음. 이 안녕하세요. 저 사람은, 어, 재밌긴 한데. 아, 이거 어디서 하냐고. 와이투케이가 어디야! <laughs> 와이투케이가 어디야. 구십오, 뭐 아는 것 같긴 한데. 이거 어디서 하냐고. 무슨 모든 의욕이, 오, 의욕이 어딨어. <laughs> 어. 자, 의욕 같은 거 없고요. 아, 나 존나 웃기네, 진짜 오늘. 아, 구십오 괜히 했어. 아, 그냥 테크모나 할걸. 아이씨. 이상한 사람 더 꼬여가지고, 씨. 뭐, 와이투케이 그런, 아, 천호동? 천호동은 너무 먼데? 천호동은 펀존 있잖아요, 펀존. 천호동에는 펀존 있는 거 아니? 펀존 아직 있어요, 거기? 펀존 아직 있나? 아, 펀존 아직 있어? 아, 근데 천호동은 너무 멀어가지고 강동까지 어떻게 가? 나, 나 인천 살아, 인천. 어, 인천 살아가지고, 어, 천호까지는 좀, 좀 빡실 것 같아요. 음. 어, 얘 이거 내놓는 데 있어요. 이제 월광보합으로 하면 이제 골라서 할 수도 있고, 아마 있지 않을까요? 나 인천이라고, 인천. 어.
아우, 씨. 와, 잠깐만. 아우, 겨우 이겼네, 씨. 어, 주안에도 이제 웬- 웬만한 좀 잘 나가는 오락실 좀 있었죠. 음. 아, 그래도 안녕, 안녕하세요 님은 그래도 좀 대화가 좀 되네요, 그래도. 아, 인천이라니까, 이씨. 인천이라고, 마! 부천에는 오락실이 없어요. 다 사라졌어. 어택, 어택이 있나? 아직? 어택밖에 없을걸? 아니, 대화, 대화가 됐다 안 됐다 그래, 저 사람은. 아, 진짜요? 어. 근데 이거 좀, 좀 많이 들리는 말이라서, 예. 저도 이제 인천 사람이지만 막이 인천은 이제 부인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. 뭐, 아시잖아요. 부평이나 뭐 그런 데만 해도, 어, 사건 사고가 좀 많이 일어나가지고. 예, 맞아. 그 로데오 오락실 없어진 지 꽤 됐어요. 예, 로데오 오락실 없어진 지 꽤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펌프, 펌프 잘하는 사람들 좀 많이 보이긴 했었는데, 있을 때. 아마 그 적자 나가지고 아마 접으신 것 같아요. 사람이 진짜 많이 없어졌거든. 야, 인마 금성 없어진 지가 언젠데, 씨. 어, 금성 없어졌어. 지금 인천에 오락실이 없어요, 지금. 지금 짱 오락실밖에 없어. 구라 안 까고. 지금 씨가 말랐다니까? 지금? 아, 또, 무한 잘 못 써요, 치료게. 어. 그나마 금성이 이제 제일 마지막에 없어지긴 했죠, 이제. 어, 이번에 성공했고. 금성이 이제 인천 이제, 이제 철권이랑 그런 거 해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없어지긴 했어요. 이제 로데오는 좀 됐고, 이제 금성이 제일 마지막으로 없어지긴 했어요, 이제.
아, 짱오락실? 짱오락실에는 근데 구십오가 없어. 음, 짱오락실에는 거의 이제 구십팔이나 그런 거밖에 없고. 근데 이제 제물포에 이제 오락실이 세 개 정도 있었거든요. 이제 금성이랑 그 안쪽에 들어가면은 분식집 그 분식집 골목 그 사이에 두 개 정도 더 있었는데 거기도 이제 금방 망했죠. 한 몇 년 안 돼가지고. 아, 아 이게 나중에 오프라인으로 뭐 만나서 붙던가 해. 지금 뭐 씨. 예, 다 없어졌어요 거기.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 아유, 뭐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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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날래 그럼. 근데 신기한 게 그 분식집이 뭐, 뭐였지? 얼레리 꼴레리라고 있긴 하거든요. 거기는 진짜 오래됐어요. 그거 아직도 있거든요 지금. 아니다, 남자 번호 난 필요 없어. 어. 아, 쿄 골랐었는데 얘, 얘, 얘로 골랐네. <laughs> 연희 한번 보자고. <laughs> 아니, 널 꼭 만나야 되지. 연휴에? 피곤하네. 아유 씨. <laughs> 저거 근데 찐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저거? 존나 무서운데. <laughs> 찐으로 말하는 것도 너무 무서운데. 어. 어? 쫄았다고? 너 그럼 안 놀아준다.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. 어. 그런 식으로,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놀아준다. 어. <laughs> 아까 두 놈 차단된 거 봤지? 어, 조심해. 근데 참아주는 거야, 너는. 어, 재밌으니까. 아, 근데 격투 게임 하니까 사람들이 막 돌변하네. 어? 테일러 장군님 아직 있어요. 테일러, 테일러 장군님 숲에서 아직 방송하십니다, 지금.
오! 오케이. 아, 씨. 네, 테일러 정권이 아직 그 아프리카죠? 네, 숲에서 아직 방송 막 하고 계시더라고요. 음. <clears throat> 야, 신사님은 그냥 격투, 그 뭐야, 아예 잘하는 분이자. 나는 그냥 이렇게 컴까기 하면서 먹고 살아야지, 나도. 어. 에이.